오늘 묵상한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한 고을들이 회개를 하지 않으므로 책망을 하십니다. 복음을 듣고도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면 복음을 듣지 않아서 죄를 짓는 것보다 더 그 죄가 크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이 말씀은 많이 인용되는 말씀이고 잘 아는 말씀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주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처럼 이렇게 온유하고 겸손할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가벼워짐을 말씀하십니다. 온유하고 겸손한 심령을 가지고 인생을 쉼과 안식을 누리며 살기를 주님 앞에 소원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